사건의 발단. 입장할 때 나눠주는 포토카드에 당첨지가 들어있는데 당첨자가 내가 돼버림. 팬사인회 당첨을 당일에 알아서 결국 대본 없이 진행해버림.
오빠 진짜 잘생겼어요.
아, 고마워요. 맛있는 거 드세요, 끝나고.
오빠 체리부 5살 대 정상현 5살.
아, 진짜 최악.
아, 왜요?
체리보 5살.
그럼 강우진 5살 대 정상현 5살. 빨리 대답만 해줘. 오케이.
있는 건 아니야. 진 걸음을 걷다 보면 누군가 어느샌가 내게 발을 맞춰줄까 하는 맘. 그럴 일이 있든 없든 설레이는 날씨야. 이런 날엔 이런 밤엔 누구라도 있어주면 좋겠네. 나 바라는 건 없는데 이 많은 이들 중 내 작은
추천하기 너무 어려워.
노래가 어려워. 북적여서 좋은 밤.
한음아, 무반주 얼굴 봐요 들었어? 무반주로 부른 거 들었어?
얼굴 봐요.
아, 그건 들었지.
얼굴 봐요. 그대는 내게 주는 상. 또 하루 끝에 나 어떤 얘기든 골라요. 메뉴를 펴요. 얼굴 봐요. 우리 꼭 이유가 필요치 않아. 딱 이도 저도 아니기 좋은 날 생각 없이 서로 잔을 부비고픈 그런 날. 꼭 누가 있든 없든 헤매고픈 날.
한음아, 오늘도 도시락 3개 먹어?
아니.
나와 네가 나와 만나주면 덜 나위 없겠네. 더 바라는 건 없는데 이 많은 이들 중 내 작은 누군지 정말 모르겠지만 그래도 북적여서 좋은 밤. 이런 날은 얼굴
한음아, 지금 어때? 내가 만들었어.
울던 화내던 웃던 뭐라던 우리
내 이름은 무력 한음아!
하루 끝에 넌 어떤 얘기든 골라요. 메뉴를 펴요. 이런 날엔 얼굴 봐요. 그냥 얼굴 보고 뭐든 털어놓아요.
오늘 포카 포즈 완전 최고였어.
오늘 포카
너무 예뻐. 너무 예뻐. 너무 좋아.
뭐가 제일?
머리. 야,
있는 거.
그거. 맞아. 인기 많을 것 같더라고. 맞아요. 오늘 괜찮았어요?
진짜 완전 노래 진짜 신곡 진짜 좋아. 너무 좋아해. 어, 신곡 진짜 좋아. 우리가 1등 만들어줄게. <laughs> 진짜 1등 만들어줄게.
어떤 게 더 좋아요?
둘 다 너무 좋아요. 근데 두 번째 노래가 감성이 너무 좋아. 두 번째가 제일
두 번째는 제가 20살 때 처음 들었는데 발매하고 싶다 발매하고 싶다 하다가 오, 이번에 딱 드디어 발매.
진짜 너무 좋네.
음원으로 들으면 더 좋으실 거예요. 저는 제 취향은 Only Us긴 한데 뭔가 조금 카페분도 좋아하실 것 같고 해서.
하나가 VS 최애 무대는 뭐야?
VS? 안구?
근데 난 그때 헤어지면 돼 좋아.
헤어지면 돼?
왜? 나 그거 좋아.
너무
나 이거 들고 방청 갔는데 기억 안 나.
건사피장 때?
안 나. 하나님이 건사피장 때 고생해서 그런 거 몰라.
고생했지 건사피장 때.
근데 진짜 1등이었어. 너무 잘했어. 진짜 너무 잘했어. 진짜, 응, 진짜 잘했어.
나는 건물 사이에 피어난 장미 삭막한 이 도시가 아름답게 물들 때까지.
네.
진짜.
2분만.
네?
노래 불러달라는 거 아니야?
슈가 하이 너무 달콤한 것 같아. 슈가 하이 현기증이 날 것만 같아. Black out yeah.
사도 형이 Breakout이라고 발음해가지고.
아, 슈가 하이 진짜 좋았어. 나 플리즈 비하인드 풀어줘.
플리즈요? 오늘도 언제 오냐. 리브가 1시간 일찍 왔는데 오늘 시간 딱 맞춰와가지고 그래서 리브가 계속 기다렸어요.
하고 싶었다며.
나를 닮아 가슴 안에 가득 찬 커져가는 혈센 그 꽃은 밝게 타오르게 마지막에 찬란한 노을처럼 Ready for rising sun.
이러고 가는 거야? <laughs> 이러고 가는 거야? 진짜 오늘은 5개 먹어도 인정. 도시락 5개.
안 먹어요.